안녕하세요. 오늘은 월드북데이 의상으로 라이언킹에 나오는 라피키 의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하실 거는 그냥 필요한 컬러 원단만 필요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눈, 저는 대충, 어, 그림을 보고 이마, 코, 얼굴 그냥 이렇게 잘라서 일단은 그 모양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슥슥 잘라가지고 머리도 완성하고, 그 다음에는 갈피, 그리고 바로 재봉을 시작합니다. 아, 처음은 전체 얼굴을 한 바퀴 쭉 둘러가지고 고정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눈, 눈 바깥쪽에 한번 쭉 둘러주고, 그리고 안쪽에도 있으니까 안쪽도 한번 쭉 둘러주고, 그리고 나면 이제 코, 코도 저렇게 저게 라인을 깨끗하게 한 게 아니라 그냥 대충대충 <laughs> 저기 라인이 많아가지고 쭉 그냥 한번, 그리고 나서 이제 입 쪽에까지 하고, 이게 라피키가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얼굴에 이렇게 선이 있는 거라서 저거를 표현해주기 위해서 세 줄을 해줬고요. 짜잔! 마스크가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몸은 포장으로 따라온 그냥 부직포를 몸에 이렇게 저의 회색 후드티에다가 놓고 잘라서 바로 끝에만 이렇게 해줬거든요. 그리고 완성했고, 꼬리는 아들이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아들이 마스크를 얼굴에 착용한 사진입니다. 어떤가요? 괜찮나요?
드디어 월드북데이 날 아침이 왔어요. 어? 근데 라피키 아니고 웬 돼지를 입었을까요? 왜냐하면 마지막 순간에 아들이 변심을 했습니다. 아, 작년에 입었던 아기 돼지 삼형제 옷을 입겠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냥 한숨 한 번 쉬고, 그래, 두 번 입으면 좋지. 이번 거 내년에 입자 라고 하면서 학교를 보냈어요.
이전 같으면 며칠 갈 잔소리였는데 화도 안 내고 조용히 아이를 학교로 보낸 나를 많이 칭찬했네요. <laughs> 아, 오늘 라피키 의상 만드는 거 어떠셨나요? 간단하지만 아이들, 어, 의상이 필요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